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책임지는 건강비타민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식품 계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완벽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불리는 계란. 하지만 함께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음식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하면 소화가 안 되거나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1. 설탕. 첫 번째는 설탕입니다. 계란찜이나 계란 후라이에 설탕을 뿌려 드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이 조합은 소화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은 계란의 단백질 분해를 담당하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도록 하여 소화불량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12년 Nutrition Journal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과 단순당의 과도한 조합은 소화 효율을 낮추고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Journal of Clinical Endocrinology and Metabolism의 연구에서는 단백질과 설탕을 고지방 음식과 함께 섭취했을 때 대사율이 느려지고 지방 축적이 더 잘 이루어지는 현상이 관찰되었습니다. 설탕과 고단백 식품을 섭취한 실험군에서는 혈당 변동성이 높아지고 산화, 스트레스 지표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섭취 시 설탕을 너무 많이 넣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위험도 있으니 주의가 꼭 필요합니다. 계란 요리에서는 설탕 대신 천연 허브나 건강한 소스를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설탕 대신 추천할 천연 허브 및 건강한 소스 5가지입니다. 1. 꿀. 천연 감미료로 설탕보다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란찜이나 계란 요리에 약간의 단맛을 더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2. 파슬리. 계란의 풍미를 더 살리는 허브로 신선한 향과 가벼운 단맛이 조화를 이룹니다. 오믈렛, 계란 샐러드 등에 뿌리면 좋습니다. 3. 바질 페스토. 바질, 올리브 오일, 견과류로 만든 건강한 소스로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계란 토스트나 계란 프리타타와 잘 어울립니다. 4. 레몬즙. 신선한 레몬즙은 계란의 맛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며 비타민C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스크램블드 에그나 계란을 곁들인 샐러드에 추천합니다. 5. 아보카도 스프레드. 으깬 아보카도에 올리브 오일과 소금을 약간 추가해 만든 건강한 스프레드입니다. 계란 토스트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지고 풍미도 더해집니다. 이와 같은 대체제를 활용하면 설탕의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면서도 계란 요리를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우유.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두 가지를 같이 섭취하면 소화 효소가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우유에는 유당이 많아 소화 과정에서 효소 간의 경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소화가 더 어려울 수 있으니 가급적 별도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에서 계란과 함께 마실 수 있는 우유 대체 음료를 추천드릴게요. 계란과 궁합이 잘 맞으면서도 건강한 선택지들입니다. 1. 아몬드 밀크. 특징, 저칼로리, 비타민 E와 칼슘이 풍부하며 고소한 맛이 계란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추천 활용, 스크램블드 에그나 오믈렛과 함께 또는 계란 토스트 곁들임으로 훌륭한 선택입니다. 2. 오트 밀크. 특징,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추천 활용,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계란과 부드럽게 어울리며 커피 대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3. 코코넛 밀크. 특징, 중쇄지방산이 풍부하여 에너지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계란 요리의 크리미함을 더해줍니다. 추천 활용, 계란 프리타타나 계란 커리 요리에 곁들여 드세요. 4. 두유. 특징, 단백질 함량이 높아 계란과 함께 섭취 시 균형 잡힌 아침 식사가 됩니다. 주의사항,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불필요한 설탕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활용, 계란찜이나 스크램블드 에그와 함께 드시면 좋아요. 5. 그린 스무디. 특징, 시금치, 케일, 바나나 등 채소와 과일을 활용한 스무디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추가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추천 활용, 계란 프라이와 함께 섭취하면 상쾌하고 가벼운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6. 허브티. 특징, 카모마일, 루이보스, 페퍼민트 티 같은 허브티는 소화를 돕고 혈압 안정에도 효과적입니다. 추천 활용, 계란 요리의 풍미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깔끔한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위의 대체 음료들은 계란과 함께 아침 식사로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며 소화 부담도 적습니다. 3. 콩. 세 번째는 콩입니다. 콩과 계란 모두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인데요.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콩 속에 들어있는 특정 성분은 단백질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훌륭한 식품이지만 적절한 조리법을 통해 환경영양소의 영향을 줄인 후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리기, 콩을 물에 불리면 트립신 억제제와 피틴산의 농도가 감소합니다. 발효, 된장, 나토, 템페 같은 발효콩 제품은 환경영양소가 분해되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고온 조리, 끓이거나 압력솥으로 조리하면 트립신 억제제와 렉틴이 비활성화됩니다. 4. 녹차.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건강 음료로 잘 알려진 녹차, 계란과는 조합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녹차 속 탄닌 성분이 계란에 포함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철분은 빈혈 예방에 중요한데요. 녹차를 많이 마시면 철분 결핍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녹차에 포함된 특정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탄닌입니다. 녹차에 풍부한 탄닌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쓴맛과 떫은 맛을 내는 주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식물성 식품에서 발견되는 비헴철과 결합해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합니다. 이 복합체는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체외로 배출되기 때문에 철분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탄닌은 녹차뿐만 아니라 홍차, 커피, 와인 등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플라보노이드입니다. 녹차는 카테킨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제공하지만 철분과 강하게 결합해 흡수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헴철의 흡수를 억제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녹차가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은 특정 집단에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식주의자나 비건은 주로 비헴철이 포함된 식물성 식단을 섭취하기 때문에 탄닌의 영향을 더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성장기 아동, 임산부, 월경 중인 여성처럼 철분 요구량이 높은 사람들은 녹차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철분 결핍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녹차와 철분 흡수와 관련된 연구도 있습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따르면 녹차와 함께 식사를 하면 비헴철의 흡수가 약 25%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탄닌 농도가 높은 차일수록 흡수 억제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Journal of Nutrition에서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음료를 자주 섭취하면 철분 결핍 위험이 증가한다는 데이터를 보고한 바 있습니다. 철분 결핍 위험을 줄이면서도 녹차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녹차는 식사 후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직후 녹차를 마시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기입니다. 비타민C는 비헴철의 흡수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녹차를 마시더라도 샐러드에 레몬즙을 뿌리거나 과일을 곁들이면 철분 결핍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 다섯 번째는 감입니다. 가을철 인기 간식인 감도 계란과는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감 속의 탄닌과 펙틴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위장에서 덩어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장애나 속쓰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계란을 먹은 후에는 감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음식을 먹는 시간 간격을 최소 2시간 이상 두세요. 결론 및 마무리. 여러분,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올바르게 먹어야 몸에 좋은 법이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설탕, 우유, 콩, 녹차, 감. 이 음식들과의 조합을 주의하면서 계란을 더욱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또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계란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건강한 재료들을 소개해드렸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비타민 연구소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